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탕웨이싱 구단 대 시바노 구단의 중1전으로 펼쳐졌는데요. 오늘 바둑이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탕웨이싱 구단이 흑번으로서 진행이 됐는데 초반은 요즘에 많이 유행한 정석이죠. 이제 쉽게 서로 빠르게 진행을 해갖고 여기서 이제 들어갔을 때부터 첫 번째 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네, 실제 붙여간 수는 요즘에 많이 나오는 수법으로서 많이 통용되고 있는 수인데요. 여기까지 뛰고 이때 여기를 밀므로써 바둑이 약간 이제 형태가 좀 결정이 됐는데 이때 이 수로는 그래도 잠시만요. 네, 일단 씌워갔다고 하면은 조금 더 난전이 되었을 텐데 실전에는 여기 씌워가지 않고 두텁게 밀어갔기 때문에 이제 백의 두터움 대 흑의 실리, 타개하는 바둑으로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되고 흑은 이제 큰 자리를 벌려갖고 여기서 여기 둔 거로만 봐도 시바노 구단이 두텁게 두어가는 기풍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보통 이제 발빠른 기사들이라면은 이곳을 차지하지 않고 일단 집으로 큰 자리인 이곳을 다가갔을 텐데 이런 것을 맞는 것이 싫었기 때문에 실전에는 조금 더 두텁게 진행을 했습니다. 네, 여기 벌렸고 이제 흑도 여기까지 벌려서 집으로는 한껏 따라가고 벌려나가고 있는데 여기서가 승부처였죠. 어떻게 보면은 첫 번째 승부처인데 여기 붙여갔을 때 여기 꼬부려 갔을 때 실전에는 조금 발이 느리게 받았거든요. 이때에는 예를 들어서 여길 붙여간다든지 그랬으면은 이 두 점이 백이 살아간다면 흑이 곤란해질 수 있기 때문에 흑도 여기를 잡을 수밖에 없는데 백이 붙여서 연결을 하고 흑이 살 때 이 한 점을 제압하는 등 해서 두었으면 만만치 않은 바둑이었지만 실전에는 조금 백이 싱겁게 진행이 됐습니다. 네, 이게 붙임을 당해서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좀 호기롭게 차단하려고 했는데 실전에는 이제 아쉽게 되었고 이렇게 해서 두 점을 잡았을 때는 흑의 실리가 딱 봐도 너무 크죠. 실리가 너무 큰데 이 백이 이 흑도를 공격하지 않고서는 바둑이 지금은 조금 어렵게 되었습니다. 네, 실전에 나리자를 공격을 했고 타개하는 과정에서 탕웨이싱 구단도 워낙 타개가 강하기 때문에 이제 모양을 잘 갖춰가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둬서 이제 중앙에 한집 모양을 내고 탈출하는 것까지 맛보면서 어느 정도 삶을 확보를 했습니다. 네, 이제 승부처는 이제 곧 나오게 됐는데, 네, 붙였을 때 이 나간 수는 어쩔 수 없는 진행이고, 실제 여기를 꼬부렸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거를 나가게 된다면은 연결해서 이렇게 되면은 흑이 쉽게 연결을 해서 이제 백이 곤란한 상황이기 때문에 백은 여기를 나갈 수가 없고 실전에 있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흑은 막아서 이 중앙은 끊더라도 여기 찔러서, 네, 끊더라도 이것을 찌르고 찝게 되면은 백 모양이 좋지 않아서 흑이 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흑은 여기를 막아서 흑 대마는 문제가 없이 살았습니다. 그럼 이제 이때는 여기 오로지 이제 요 하변밖에 백은 노릴 수가 없는데 실전에 이제 날카롭게 삼선을 두고 빠져서 공격을 했죠. 네, 계속 이제 공격을 해서 안형을 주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 들여다본 것도 날카로웠죠. 네, 한 칸 띄어서 백은 안형을 없애고, 네, 지금 보시면은 정말 정신이 없는데 흑도 확실하게 집은 없거든요. 현재 집도 없기 때문에 지금 이 대마가 사냐 죽냐에 따라서 승부가 결정나는 바둑이 되었습니다. 네, 흑은 붙여가는 것이 타개의 맥점이고, 이때 여기 두 점을 잡았는데 이때는 일단 여기에 찔러서 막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이제 두 점을 살리는 것과 잡는 것과 여기 두 점 잡는 것이 맛보기라서 젖혀서 계속 공격을 갈 수가 있었는데 실전에는 좀 아쉽게 일단 타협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흑도 젖혀가서 이제 한숨 좀 돌렸죠. 그래도 네, 호구 쳐서 이제 안형을 갖추자고 했는데 이때 이게 잡으러 갔거든요. 근데 실전에 결과적으로는 잘 죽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격을 했지만은 네, 빠지는 거는 이 하변의 집을 없앰으로써 나중에 이제 이걸 지킨다고 하면은 이렇게 해놓고선 붙여서 잡으러 가기 위한, 네, 나가놓고선 붙여서 잡으러 가기 위한 이제 미리 노림수였는데 실전에 이때 흑은 받지 않고 냉정하게 살아두어서 이 네 점을 잡아서 집으로는 득을 받지만은 그래도 지금까지 현재는 흑이 워낙 초반에 벌어놓은 실력이 많기 때문에 계속 집으로 우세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진행이 되고 마지막 승부처가 여기서 나오는데요. 흑은 여길 치중을 가서 이제 차단하면 여기 끊어서 곤란하거든요, 여기선. 그래서 실전 어쩔 수 없이 잇고 넘어가서 집을 엄청 벌었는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 패착이죠, 어떻게 보면 백이. 네, 이곳을 일단 끊어갔었으면 어땠을까? 그러면은 단수를 치고 나갈 때 여기를 미는 게 커서 밀어야 되는데 이때 여기서 단수를 치게 되면은 잡을 수밖에 없죠. 근데 여기 멈춰갔다면은 이 때려서 여기 대마가 단패가 나는데, 물론 여기 자체 팻감이 많아서 팻감은 누가 많은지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이렇게 승부를 갔다고 한다면은 흑도 장담할 수 없는 승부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실전에 이것을 단수를 쳤을 때 흑이 선수 교환을 한 후에 이 두 점을 살리게 되어서는 물론 다섯 점 단수를 쳐서 잡는 맛이 있지만 워낙 이 상변에 넘어온 것이 컸기 때문에 실리로는 계속 이제 흑이 우세하게 되었고, 지금의 차이는 반면 10집에서 왔다 갔다 하는 차이로서 지금 차이가 잘 좁혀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때 찔렀을 때가 이제 마지막 이제 결정타라 볼 수 있죠. 찔러서 이 대마를 살 수밖에 없을 때 이 한 칸으로서 이 백대마가 휘청휘청 거려서는 승부가 결정이 됐습니다. 네, 오늘 바둑을 간단하게 보면은 흑이 먼저 실리를 차지한 후에 타개하는 탕웨이싱 구단이 가장 강점을 가지고 있는 이런 바둑으로 짜여졌기 때문에 시바노 구단이 힘을 써볼 기회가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어서 오늘 대국은 탕웨이싱 구단의 완승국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내일은 이제 우리나라의 한국에서는 이제 신진서 구단이 출전을 하게 되는데 신진서 구단이 깔끔하게 승리를 거두어서 3차전에 이제 박정환 선수와 신진서 구단 두 명이 같이 가게 되면은 가장 이상적인 농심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바둑은 여기까지로 마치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